꼼꼼한 준공 청소를 마친 현장의 모습입니다. 어떠신가요? 한번 같이 둘러보실까요? 기존 빛이 흐르지 않아 답답했던 현관은 채광성을 높인 유리 중문 벽체로 했고요. 주방은 시원시원하게 십일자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다크한 색상의 십일자형 주방이 참 간결하면서도 웅장하죠? 상부장을 없앤 그 자리에는 간접 조명 선반을 두어서 소품 등으로 연출할 수 있게 하였고요. 많은 수납은 대형 아일랜드로 이동해서 그 수납력을 확보하였습니다. 확장된 보조 주방을 출입하는 접이식 도어가 있고요. 평상시에는 깔끔하게 닫을 수 있어요. 이곳은 안방 출입문이고 투명 금속 프레임 도어로 해서 개방감을 조절할 수 있어요. 안방과 거실이 이렇게 확장이 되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죠? 평상시에는 커튼으로 개방감을 조절할 수 있고요. 이곳은 침실 옆 파우더 룸입니다. 굉장히 유니크한 모습이죠? 이곳은 안방 욕실이고요. 그 다음에 탕욕조가 같이 있습니다. 이곳은 엔터테인먼트 룸 입구입니다. 방 내부 벽지가 어두워서 마치 입구 강화유리 도어가 다크 그레이 유리 같은 느낌이 드네요. 복도의 타일과 마루가 만나는 경계를 한번 보세요. 참 깔끔하죠? 영화 감상 시에 문에 걸리지 않고 커튼으로 빛을 막을 수 있게 레일도 심어 놓았습니다. 복도에 붙어있는 드레스룸 입구는 슬라이딩 문으로 해서 평상시에는 개방감 있게 열어놓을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에는 간접 조명 선반과 하부장을 두어서 가방 등 소품 등을 이쁘게 진열해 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담부터 공사 준비 진행 과정과 입주전 마감 사진까지 보여드렸고요. 다음 편에선 최종 준공 사진과 함께 디자인 작업에서 보여드렸던 쓰리디 이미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편에서 만날게요.